십이월 칠일 일요일 국내 농구, 국내 배구 오늘의 매치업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국내 경기 또 주말인 만큼 케이비엘이 복귀한 만큼 경기 숫자도 많습니다. 사실 우리가 금요일날 국내 경기 중승부로 올려서 또 먹은 이후에 어제 국내 경기는 두 배 업으로 가져가서 사실 초이스에서 조금 아쉬움이 있었는데요. 예, 오늘 국내 경기는 금요일만큼 개인적으로 매력적인 그런 안정적인 배당 좋은 이런 다양한 경기들이 깔려있는 날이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금액을 올려서 이번 주 두 번째 국내 경기, 오후 경기 중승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오늘 경기들 같은 경우에는 열두 시 라이브에 오시면은 뭐 제가 좀 더 다양한 설명을 말씀드릴 예정이고요. 어제도 많은 분들이 네이버 카페에 들어와 주셨는데, 예, 오늘도 네이버 카페에 다양한 자료들이 업로드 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 또 영상 더보기 클릭하셔가지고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배구부터 오늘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대한항공 점보스 대 삼성화재 블루팡스 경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대한항공은 사실상 압도적인 일 왕이죠. 구 연승을 달리고 있고요. 직전 경기 우카 원정에서도 결국 이, 삼, 사 세트를 연달아 따내면서 일 대 삼으로 승리를 거뒀던 우리 또 대한항공이었습니다. 자, 오늘 경기를 봤을 때도 사실 삼성화재라는 팀이 직전 경기 오케이, 그리고 현캐 원정에서 연달아 삼 대 영으로 패배하면서 지금 분위기가 매우 좋지 않아요. 게다가 일 라운드 맞대결에서도 이 항공이 삼 대 영으로 승리를 가져갔다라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오늘 경기도 대한항공이 원사이드하게 승리할 만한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문제는 이 점 오 점이라는 핸디캡인데 현재 삼성화재의 원정 경기력을 고려해 봤을 때 사실 이 경기 무지성 이 점 오 점이니까 설마 남자 배구에서 프레를 못하겠어? 라는 생각으로 접근하는 거는 조금 조심스럽다라는 마인드고요. 차라리 뭐 한 세트는 따겠지라고 접근하시기보다는 이 경기는 백칠십칠 점 오 점이라는 기준점, 항공이 한 세트를 따인다라고 하더라도 삼성화재 경기력상, 어, 이, 이 대한항공이 이십오 대 십육 정도로는 한 세트 정도 가져갈 수 있다라는 생각에서 이 경기는 언더사이드 쪽으로 가져가시는 게 더 좋은 경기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마인승은 조금 조심스럽고요. 그냥 항공승 그리고 언더사이즈 접근해 보도록 하겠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경기는 여자 배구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관장 레드스파크스 대, 어, 이 한국도로공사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정관장은 형건, 지에스, 기업 상대로 연달아 패배하면서 현재 삼 연패입니다. 다시 이 최서연으로 주전 세터를 병행했습니다만은 직전 경기 자네테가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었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리시브가 살지 않으면서 국내 자원의 이런 득점력도 떨어지는 모습이었죠. 반대로 도로공사도 물론 뭐 직전 흥국생명 원정에서 어, 이 패배하긴 했습니다만은 연승이 끊기긴 했습니다만은 그 당시에 도로공사가 못한 건 아니었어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도로공사도 잘했는데 이 흥국생명이 훨씬 더 홈에서 고점의 경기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삼 대 이로 역샷아웃이 나갔다, 나왔다라고 생각하고요. 물론 오늘 경기 이 정관장이 홈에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정관장이 일 라운드 홈에서 도공 상대로 삼 대 영으로 어, 이미 one side하게 패배를 당했고 오늘 경기 도공이 일 점 이 정도의 배당이라면 저는 이 경기는 뭐 언오버를 고민하시기보다는 오버를 고민하시기보다는 고민 없이 도공승, 도공 마엔승 쪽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은 경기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전달드려 보겠습니다. 도공승, 도공 마엔승 접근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오늘 남자 배구, 여자 배구까지 마무리를 지어 보았고요. 국내 농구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원 엘지 대 수원 케이티 소닉붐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엘지는 홈에서 모비스 상대로 구십 대 육십으로 지난 경기 승리를 가져가면서 드디어 일 왕다운 모습을 보여줬었죠. 엘지다운 모습을 보여줬던 경기력이었습니다. 타마요가 이십사 득점, 십오 리바운드로 미쳐 날뛰었고 가비지 승리 덕분에 back-to-back이긴 합니다만은 주전들의 출전 시간을 제어하는 데 성공했었죠. 반대로 케이티는 여전히 팀 전력에서 아쉬움을 느끼고 있어요. 삼성 원정에서 대패당했었는데 용병의 경쟁적 부재가 느껴지는 상황이고 높이에서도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 점 야투 약점이 두드러지다 보니까 상대 야투가 터지면은 따라가기도 버거워 보이는 모습을 연출하고 있죠. 일 라운드 맞대결도 케이티의 홈이었음에도 육십이 대 팔십이로 원정팀 엘지가 십오 점 차 대승을 거뒀고 현재 엘지는 완전체라는 점, 충분히 낮은 배당을 받을 만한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엘지 승, 엘지 오 마인승, 엘지 칠 점 오 점 마인승까지 가져갈 만한 경기라고 생각하고요. 양팀 느린 템포와 케이티의 저조한 득점력까지 고려해 본다면 저는 언더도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전달드려 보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서울 삼성 썬더스 대 고양 소노 스카이 거너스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삼성은 직전 경기 케이티 상대로 대승을 거뒀죠. 니콜슨을 이십 분 정도 조커로 쓰는 전술이 현재 적중하고 있고 이근희 그리고 이관희의 삼 점이 터지면서 공수 모두 압도했던 지난 경기였습니다. 반대로 소노는 홈에서 에스케이 상대 팀 야투가 사십일 퍼센트에 머물면서 패배했던 지난 경기였어요. 이정현이 이십팔 득점으로 분전했습니다만은 야투의 리바 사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크게 어, 기여한 바는 없다라고 생각하고요. 나머지 자원들의 득점력도 침묵하면서 결국 패배했던 지난 경기였습니다.
오늘 경기 만약에 직전 경기 삼성의 고점 야투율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오늘 경기 삼성 노곰에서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해요. 삼성이 홈 이점도 있고 그리고 일 라운드 소노의 홈에서도 칠십이 대 칠십오로 삼성이 승리를 가져갔었다. 동배당이라면 저는 삼 점이 터지는 삼성 사이드로 보고 싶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삼성승, 삼성 일 점 오 점 마인승까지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케이비엘 마지막 경기 부산 케이씨씨 대 서울 에스케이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케이씨씨는 홈에서 디비 상대로 전반 십육 점 차 밀리던 경기를 역전하면서 팔십 대 칠십칠 지난 경기 어제 대승을 거뒀습니다. 장재석이 이십이 득점으로 분전하면서 승리했습니다만은 삼십오 분 삼십 초를 뛰면서 back-to-back 여파가 분명히 있을 수밖에 없는 경기라고 생각해요. 에스케이도 소노 원정에서 칠십이 대 칠십구로 승리하면서 분위기, 좋은 분위기를 이어갔었고요. 워니가 부진하긴 했습니다만은 안영준, 톨렌티노, 김낙현, 국내 자원들이 모두 터지면서 기분 좋은 승리를 거뒀습니다. 오늘 경기 이 케이씨씨가 워니를 제어하기 위해서는 장재석이 중요한데 어제 삼십오 분 뛴 장재석이라는 점에서 오늘 경기 분명히 체력적인 여파가 나올 것이다라는 생각입니다. 이미 십일월 사일 경기에서도 에스케이가 칠십육 대 육십팔로 승리를 거뒀고 당시 완전체였음에도 불구하고 에스케이가 워니 중심으로 승리를 거뒀다. 홈 경기이지만은 back-to-back 경기고 이 가장 중요한 장재석이가 직전 경기 많은 시간을 출전했다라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어, 저는 이 경기는 에스케이 승 이 점 오 점이라면 에스케이 마인승, 그리고 양팀 모두 오늘 경기에서 빠른 템포를 가져갈 이유가 전혀 없는 게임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언더사이즈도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여자 농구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생명 대 우리은행 경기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삼성생명은 홈에서 썸 상대 혈전 끝에 육십오 대 육십이로 승리했습니다. 이해란이 삼십일 득점, 십이 리바운드로 매우 분전했었고 윤예빈, 배혜윤도 제 몫을 해줬던 지난 경기였었죠. 다만 출전들의, 이 주전들의 출전 시간이 기어, 길었고 이해란 삼십팔 분, 강유립 삼십구 분으로 상당히 많은 시간을 출전했다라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오늘 경기에서도 냉정하게 back-to-back 경기이기 때문에 연홍에서 back-to-back은 쉽지 않다라는 생각입니다. 뭐 물론 우리는 심각하죠. 직전 경기 한화 상대로 육십이 대 칠십일로 패배하면서 삼 연패 중이고요. 사키, 박소희를 막지 못하면서 패배했던 지난 경기였습니다. 김단비도 이번 시즌 힘 떨어진 모습을 자주 연출하고 있죠. 뭐 다만 오늘만큼은 삼성이 지금 체력적으로 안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어, 기본적으로 이 우리은행의 수비 전술이 먹혀 들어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게임이라고 생각해요. 삼 점 오 점이라면 또 위성우 감독의 특성상 한번, 어, 터질 만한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양팀 모두 어쨌든 오늘 경기 우리은행이 수비적으로 나설 것이 자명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 경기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언더사이즈도 상당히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전달드려 보겠습니다. 이 경기는 우은 프렌 그리고 언더사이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저는 어, 여섯 경기를 가지고 한번 오늘 요리를 해볼 생각이고요. 여러분들도 오늘 어, 좋은 경기 잘 많이 깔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원하시는 경기 가져가시면 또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전달드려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저녁에 어, 이번 주 마지막 느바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건승하시기 기원드리면서 영상은 여기서 끊어갈게요. 감사합니다.